샬롯의 거미줄. 작가 엘윈 브룩스 화이트는 미국에서 태어났으며 잡지사에서 활동했습니다. 시골로 이주해 농장 생활을 하면서 동물들을 주인공으로 한 작품을 많이 썼습니다. 작품으로는 스튜어트 리틀, 트럼펫 부는 백조 루이가 있습니다. 여덟 살 펀은 제일 마지막에 나온 새끼 돼지를 죽이는 것은 불공평하다고 생각합니다. 펀은 아빠의 도끼에 매달려 고집을 부렸고 아빠는 펀에게 우유를 젖병에 물려 키워보라고 했습니다. 펀은 윌버라고 이름을 지어주었습니다. 윌버를 사랑했습니다. 우유를 먹이는 것과 쓰다듬는 것, 그리고 잠재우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낮에는 매일매일 즐거웠고 밤에는 매일매일 평화로웠습니다. 윌버가 태어난 지 다섯 주가 되자 에러블 씨는 충분히 자랐으니 내다 팔아야겠다고 말했습니다. 에러블 부인은 돼지를 기르는 주커만 삼촌 댁에 팔면 윌버가 보고 싶을 때마다 갈 수 있다고 했습니다. 윌버는 주커만 씨의 헛간 아래층 두엄 더미에서 살게 되었습니다. 윌버는 밖에 나올 수 없었고 펀은 윌버 가까이 갈 수 없었습니다. 윌버는 태어난 지 두 달밖에 안 됐는데 사는 게 시들하다고 말하자 암거위가 헐거운 판자를 밀어 밖으로 나가보라고 했습니다. 한바탕 소동이 일어나고 윌버는 주커만 씨가 준 맛있는 죽 양동이로 돌아왔습니다. 친구가 없던 윌버에게 거미 샬롯이 인사를 했습니다. 하루는 늙은 양이 윌버에게 사람들이 꾸미는 크리스마스 음모에 대해 말해주었습니다. 샬롯은 죽고 싶지 않다고 날뛰는 윌버에게 자신이 구해줄 거라고 말했습니다. 여름이 절반이나 지났고 샬롯은 윌버의 미래를 위한 계획을 짰습니다. 어느 날 아침 일꾼 러비는 고운 면사포 같은 신비로운 무늬에 대단한 돼지란 글자가 짜여진 거미줄을 발견했습니다. 주커먼 씨는 기적이며 계시라고 흥분했습니다. 소문은 퍼져 사람들이 몰려오기 시작했습니다. 샬롯은 두 번째 기적인 근사해를 짰습니다. 주커먼 씨는 기자에게 알리고 구월에 열리는 농축산물 품평회에 윌버를 데려가기로 합니다. 샬롯은 근사해 다음으로 눈부신이라고 짰으며 윌버는 자신이 근사해 보이도록 할 수 있는 일은 다 했습니다. 윌버는 품평회에서 상금을 탄다면 주커먼 씨가 자신을 살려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알을 낳아야 하는 샬롯도 윌버와 같이 품평회에 가기로 합니다.
드디어 품평회장에 도착했습니다. 사람들은 윌버를 유심히 보고 감탄했습니다. 그런 다음 그들은 덩치가 더 큰 돼지 아저씨를 보며 칭찬했습니다. 샬롯은 힘을 다해 마지막 글자를 짜려고 합니다. 아침이 되자 샬롯 옆에는 분홍색 빛깔의 솜사탕 같은 것이 보였습니다. 샬롯은 필생의 역작을 만들었습니다. 알이 오백십사 개나 들어있는 알 주머니입니다. 그리고 나서 샬롯의 거미줄에는 겸허한 이란 글자가 보입니다. 돼지 아저씨가 이미 일 등상을 탔다는 말에 주커먼 부인과 펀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확성기로 윌버에게 특별상 시상을 한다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주커먼 씨 가족과 에러벌 씨 가족들은 말도 못할 만큼 기뻤습니다. 샬롯은 기운도 없고 지쳤지만 마침내 윌버의 생명을 구했음을 확신했습니다. 시상식을 하던 윌버는 갑자기 땅바닥에 쓰러졌고 심사위원은 죽은 돼지한테 상을 줄 수 없다고 했습니다. 쥐 템플턴은 윌버의 꼬리를 힘껏 깨물었고 윌버는 의식을 회복했습니다. 청동 메달과 이십오 달러의 특별 상금을 받았습니다. 샬롯은 윌버에게 말했습니다. 이제 안전하고 무사하게 살게 될 거야. 너는 내 친구였어. 그것만으로도 굉장한 일이야. 내가 너를 좋아했기 때문에 거미줄을 짰던 거야. 어쩌면 난 널 도와줌으로써 내 삶을 조금이나마 승격시키려 했던 건지도 모르겠어. 샬롯은 집으로 돌아오지 못했지만 윌버는 입속에 알주머니를 무사히 옮겨왔습니다. 이듬해 봄 알에서 깨어난 거미들은 산들바람을 타고 세상으로 나갔습니다. 헛간이 좋은 세 마리가 남아 윌버의 새 친구가 되었습니다. 윌버는 결코 샬롯을 잊지 못했습니다. 샬롯은 진실한 친구이며 훌륭한 작가였습니다. 의미를 찾는 질문. 동물과 사람. 펀은 아빠에게 만일 자신이 태어날 때 몸집이 아주 작았다면 죽이셨겠냐고 물으며 공평하지 않다고 말합니다. 펀과 부모님은 동물에 대해 서로 다르게 생각합니다. 펀은 동물들이 하는 말을 들을 수 있으나 동물은 말할 수 없다고 생각한 엄마는 펀이 걱정되어 의사를 찾아갑니다. 생명을 소중히 아끼는 펀을 보면서 사람과 동물을 비교하며 우리는 동물을 어떻게 대할지 생각합니다. 질문. 엄마는 제일 끝에 나온 새끼 돼지를 죽이는 게 옳다고 말했지만 펀은 불공평하다고 합니다. 엄마가 옳다고 생각하는 이유와 펀의 불공평한 이유는 각각 무엇일까요? 위의 주장과 근거에서 부모님이 동물과 사람을 다르게 생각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부모님은 왜 차이가 있다고 생각할까요?
퍼는 돼지와 사람은 다르지 않다고 주장했습니다. 어떤 점에서 차이가 없다고 생각했나요? 여러분은 누구의 주장에 동의하나요? 왜 그런가요? 헛간에 옮겨진 윌버는 태어난 지 두 달밖에 안 됐는데 사는 게 시들하다고 말합니다. 왜 사는 게 시들했을까요? 암거위, 수탉, 수거위, 젖소들, 양들은 윌버에게 도망치라고 소리 지릅니다. 동물들이 울타리로 돌아오지 말라고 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새끼 양이 윌버에게 자신한테 돼지는 아무것도 아닌 것만도 못하다는 말을 듣고 윌버는 아무것도 아닌 것만도 못한 것은 없다고 말했습니다. 윌버는 어떤 근거를 제시했나요? 늙은 양은 윌버에게 사람들이 크리스마스 음모를 알려주었습니다. 음모는 무엇이고 늙은 양은 어떻게 알게 되었나요? 윌버가 농축산물 품평회를 기다린 이유는 무엇인가요? 퍼는 동물들이 한 말을 에러벌 부인에게 전했지만 부인은 믿지 않았습니다. 에러벌 부인이 펀의 말을 믿지 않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여러분은 동물들이 말을 한다고 생각하나요? 왜 그런가요? 만일 동물들의 말을 사람들이 듣게 된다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의미를 찾는 질문. 우정. 헛간으로 되돌아가지 못하는 샬롯은 윌버에게 말했습니다. 너는 내 친구였어. 그것만으로도 굉장한 일이야. 내가 너를 좋아했기 때문에 거미줄을 짰던 거야. 어쩌면 난 널 도와줌으로써 내 삶을 조금이나마 승격시키려 했던 건지도 모르겠어. 윌버와 샬롯은 온 힘을 다해 서로를 지켜줍니다. 샬롯은 거미줄을 짜고 윌버는 알거미를 보호하며 키웁니다. 아름다운 우정을 통해 가치 있는 삶의 의미를 보여줍니다. 질문. 샬롯은 윌버의 문제를 충분히 생각하면 좋은 생각이 떠오를 거라고 확신했습니다. 확신한 근거는 무엇인가요? 쥐 템플턴은 윌버의 죽음이 자신과 아무 상관이 없다고 말했지만 샬롯의 말을 듣고 도와주기로 했습니다. 샬롯은 어떻게 템플턴을 설득했나요? 샬롯이 짠 두 번째 기적으로 윌버에게 어떤 일이 생겼나요? 샬롯은 윌버에게 거미줄을 짠 이유가 무엇이라고 말했나요? 템플턴은 중요한 도움을 주었음에도 동물들이 템플턴을 만만하게 봅니다. 그렇게 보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샬롯은 왜 윌버와 함께 집으로 돌아오지 못했나요? 샬롯을 왜 훌륭한 작가라고 했을까요? 샬롯은 윌버를 도움으로써 삶을 승격시키려고 했을지도 모른다고 말했습니다. 무엇을 뜻하는 것일까요?
진실한 친구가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은 삶이 어떻게 다를까요? 의미를 찾는 질문, 생명. 샬롯은 평상시와 달리 자신을 위해 만든다고 말했습니다. 그것은 필생의 역작 알거미였습니다. 샬롯은 떠났지만 새끼 거미들이 세상에 태어나 윌버에게 새로운 친구가 됩니다. 암거미는 알을 품고 양우리에서는 새끼 양이 태어납니다. 헛간에서의 생활은 아주 좋았습니다. 밤과 낮, 겨울과 여름, 봄과 가을, 궂은 날들과 화창한 날들이 있었습니다. 왁자지껄한 거위들과 변화하는 계절과 여름날의 더위와 들락거리는 제비들과 가까이 있는 쥐들과 한결같은 양들과 거미들의 사랑과 두엄 냄새와 모든 것의 영광이 깃든 헛간 아래층은 최고의 장소였습니다. 자연 속에서 태어나고 살아가는 생명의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감사한 세계입니다. 질문. 도리언 박사는 사람들이 거미줄에 글자가 나타났을 때 기적이라고 했지만 아무도 거미줄 자체가 기적이라는 지적은 안 한다고 말했습니다. 도리언 박사는 거미줄 자체가 왜 기적이라고 생각할까요? 그리고 사람들이 그것을 기적이라고 여기지 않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샬롯이 윌버에게 알려준 거미의 다리와 거미줄을 짜는 방법을 말해볼까요? 품평회장에 도착한 샬롯은 평상시와 달리 자신을 위해 만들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샬롯은 무엇을 만들었나요? 그것이 왜 샬롯을 위해 만드는 것일까요? 윌버에게 친구들이 없는 때는 한 번도 없었습니다. 이유는 무엇인가요?